내 가면 어, 오세훈이 그렇게 그렇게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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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될 것 같습니다. 그, 그래서 저희가 진짜 이번에는 확실하게 오징어도 깜빵에 어, 어, 가는지 가는지 어디 시집에 가는지 이걸 갖고 생각합니다. 너무 너무 어, 그렇게 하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. 그것도 우리 시위에 시의원들 그게 다 어, 어, 국민이죠. 어, 국민, 국민의 힘이 얼마나 힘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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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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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 많이 어, 있는지는 내가 잘 모르지만 그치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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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이 어, 어, 언젠가는 어, 빠진다고 생각합니다. 어, 어, 저희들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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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무시 한번 시월에 어, 오늘도 개무시 개무시 당해요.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, 오윤시장 여기 여기 여기에 서시 담당자가 나오는데 북보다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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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는 어, 우리는 끝까지 끝까지 할 것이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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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혹시나 끝까지 어, 조리하니 폐지시키도 끝까지 하는 게 어이 주인입니다. 주인입니다.